검찰은 바로 입단속으로 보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관계자, 향후 수사 재판 염두에 두고 입단속 시간 시킨 건 아닌지 보고 있다. 검찰 고위 관계자, 변호인도 의뢰인한테 대놓고 알리바이 만들라고 하진 않는다. 부적절하다. 그래서 사실 아까 정혁진 변호사에게 제가 이걸 물어본 거예요. 변호인도 의뢰인한테 대놓고 알리바이 만들라고 하진 않을 것이다. 부적절하다. 라는 검찰 고위 관계자의 불쾌한 반응들도 나왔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더 나아가서 증거인멸이다. 체포해야 된다. 라고까지 비판했습니다. 들어보시죠.
민주당 현역 의원이 수감 중인 대장동 일당을 찾아가 증거인멸과 다름없는 지시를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대표의 지시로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 하는 합리적 의심을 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대표의 체포 동의안 가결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증거인멸이나 다름없는 지시가 있는 거 아니냐. 이재명 대표 체포 동의안 반드시 가결돼야 한다라는 비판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럼 국민의힘 법사위의 또 핵심인 전재호 의원께서는 판사 출신이시고 한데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김용이나 정진상 두 분이 지금 기소된 것 중에 어, 정치자금 수수랑 뇌물 받은 게 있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이제 그게 뭐 몇 달 전에 압수수색도 했습니다만, 근데 이거를 이재명 대표를 위한 선거자금으로 쓰인 이런 돈도 있단 말이에요.
예.
내 뱃속을 채우자고 한 돈이 아니거든요.
검찰의 공소장 내용 중에는
네, 그렇죠. 그래서 초미의 관심사는 이재명 대표한테 보고가 됐냐, 알고 있었냐, 묵인했냐, 사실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수사가 어, 아마 또 이재명 대표의 소환에서도 나왔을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런, 이런 상황에서 뭐 알리바이를 만들어 봐라. 알리바이를 만들어 보라는 건 뭐냐면 결국은 정치자금 돈 받은 거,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돈 받은 것에 대해서 나는 안 받았다.
알리바이를 만들어.
뭐 이런 거를 만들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이게 이 두 분, 김용하고 정진상 이 두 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윗선에 당연히 이재명 대표가 있기 때문에 이 말은 결국 알리바이를 만들라는 말은 누구를 위해서 한 말이겠습니까? 김용이나 이, 정진상이 두 분을 위해서 한 말이겠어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그 윗선에 있는 이재명 대표를 결국은 보호하기 위해서 결국은 알리바이를 하라, 만들어라, 이렇게 회유를 했다고 보이는 충분한 정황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대로 가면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된다. 아니, 윤석열 대통령 취임한 지가 지금 만 일 년도 안 됐고 취임장에 잉크도 마르기 전에 무슨 다음 대통령을 지금 운운합니까?
그러면 이것은 결국은 우리가 다 적절히 수사를 무마를 해서 결국은 이재명 대표가 다음에 출마할 수 있게 좀 하겠다. 사실 그런 얘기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아까 이제 이재명 대표한테 질문했더니 딴 말로 이렇게 말박 저 그 다른 대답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엔씨엔디 부정도 아니고 긍정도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십중 팔구는 어, 가기 전에는 얘기 안 했을 수 있죠. 정성호 위원이. 그렇지만 갔다 와서는 다녀와서는 저는 사후 보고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사실 이번 주에 지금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을 검찰에서 청구할 가능성이 있다. 지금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지 않아요?
예.
그런데 이 시점에 지금 이렇게 회유나 아니면 입막음의 정황이 나오는 이 말이 나오는 것은 결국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영장 발부 여부에 굉장히 저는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정성호 의원이 간 것은 당연히 정진상, 이용, 이 두, 김용 이 두 분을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이재명 대표를 방탄하기 위해서 간 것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예, 여야의 의견 전해드리고 있고요. 그 가운데 국민의힘 일각에서는 어, 정진상, 김용이 유동규를 회유하려 했다라는 그 대목이 생각난다라는 문제 제기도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 대목인데요. 어, 유동규 전 본부장이 어, 압수수색 그리고 수사 전후로 정진상 전 실장이 유동규 본부장에게 수사가 시작되자 이거 우리는 개인 비리로 몰아갈 것이다. 휴대전화 창밖에 던지라 라고 회유 내지 증거인멸을 지시했던 장면 구속영장에 나오는데요. 이 대목이 생각난다 라고 비판하는 국민의힘 일각의 문제 제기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김용 전 부원장도 이런 말 했다고 구속영장 나와 있죠. 동규야, 태백산맥으로 가서 숨어 지내라. 쓰레기라도 먹고 배탈 나서 병원에 입원하라. 아, 이거는 레전드급 아닙니까? 쓰레기라도 먹고 배탈 나서 병원에 입원해라라는 레전드급 구속영장 내용인데 김용 전 부원장은 어, 부인하고 있습니다만 만약 이런 얘기를 했다라면 이건 정말로 <laughs> 레전드급이죠. 이 대, 장면이 연상된다라는 여당 일각의 어, 비판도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하여 전용기 의원님, 저거와 이건 다릅니까?
그러니까 뭐 김용 대변인이 전 부실장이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저런 얘기는 사실 소설에서나 나오는 거고 뭐 어디 드라마에서나 아주 어 좀 뭐라고 해야 되죠? 굉장히 좀 보기 드문 아침 드라마에서 나오는 에, 그러니까 막장 드라마에서 나오는 정도의 대사인데
이 만약에 이, 이게 드라마에서 나온다면 막장 드라마에서 야, 너 태백산맥에 나가서 쓰레기 먹고 배탈 나.
그러니까 그 정도의 이야기인데 그 정도를 했다라는 주장을 사실 이렇게 사실처럼 받아들이는 것이 참 의아하다 싶고요. 사실 어, 여, 여당에서는 지속적으로 뭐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뭔 증거인멸을 대놓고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정혁진 변호사님께 말씀을 해주셨는데 증거인멸을 할 거였으면 약간 변호인 자격을 뭐 통해서라도 어 지금 뭐 교도관이 이렇게 적시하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지시를 했었겠죠.
음. 음.
그렇게 했다면 당연히 증거인멸 우려가 있는 것이고 문제가 있는 상황이 될 텐데 지금은 본인은 공식적으로 그런 떳떳하게 진짜 그냥 특별 접견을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뭐 교도관이 어, 자신의 한, 마, 한 말들을 전부 다 하나하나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나는 떳떳하니까 이것들이 기록되어도 상관없다라고 해서 접견을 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증거인멸을 지시하려고 했다라는 것은 저는 굉장한 억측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누가 이렇게 대놓고 증거인멸을 지시할 수가 있겠습니까? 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사실 이렇게 교도관이 적었던 내용들을 결국에는 검찰이 어, 다시 언론에다 흘렸다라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그 공무원들이 공무상에 알고 있던 뭐 이게 비밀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알게 됐던 사실들을 이렇게 언론을 통해서 대대적으로 공표를 해버렸어요.
음.
그러면 이것은 누가 이렇게 공표한 것인지를 봐야 되는 것이고 사실 지금 민주당에서 검토하고 있는 것들이 이것이 공무상 기밀누설죄에 해당하느냐, 어떤 검사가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어 뭐 특별 접근했던 내용들을 흘렸을 것이냐 하는 것도 사실 저희는 유시 주의 깊게 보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